안녕하세요, 존 스미스입니다. 어제는 제가 리그 오브 레전드 라이브 디 오케스트라를 다녀왔는데 전혀 생각지도 못한 기념품이 있어서 그것을 이제 소개해 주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있고, 봉투도 이렇게 있어요. 봉투 보면은 리그 오브 레전드 라이브 디 오케스트라 이렇게 있죠. 예전에는 이제 클래식 오케스트라는 이제 간혹 갔는데 게임 오케스트라는 파이널 판타지 이후에 그때 안 좋은 기억이 있었고 그 이후에는 이제 처음입니다. 그리고 리그 오브 레전드 관련해서 행사는 예전에 한국에서 롤챔스 한 적이 있거든요. 그때 간 이후에 두 번째 간 행사. 그때 행사 갔을 때 되게 좋았던 거는 뭔가 롤챔스 갔을 때 되게 좋았던 거는 뭔가 이것저것 많이 줬어. 그때 스킨 3개를 받았죠. 그 쉬바나랑 그 다음에 쓰레쉬랑 리븐. 이렇게 챔피언십 스킨. 그리고 이번에도 이렇게 아케이드 아리 스킨을 받았습니다. 사실 이거 주는 줄 몰랐어요. 그냥 사람들 줄 많이 서 있길래 가서 줄 섰더니 기념품이 있었고, 스킨 아니라 나머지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그래도 이왕 그리고 또 영상 찍을 겸 얘는 딱 봐도 포스터거든요. 이건 굳이 열지 않겠습니다. 다시 닫기 귀찮아서. 그냥 이번 행사 포스터지 않았을까? 뭐 그렇고, 엽서는 그래도 결정적으로 이 오케스트라를 가서 보고 싶었던 이유는 이거였어요. 이거를 내가 상상하면서 갔어. 그러니까 최근 롤챔스 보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뭔가 이제 3차원 영상들을 이제 보여주거든요. 그런 걸 되게 기대했는데 그런 거는 없어서 엄청 아쉬웠습니다. 조명은 화려했는데 거기서 이제 오케스트라가 어떤 식이었냐면 오케스트라가 연주를 하고 그 뒤에 이제 큰 스크린이 있는데 이제 이런 그림들을 이제 보여줬습니다. 근데 제가 가장 가고 싶었던 거는 바로 이 하나의 사진 때문이었는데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. 그래서 아쉬웠다. 그리고 또 아쉬웠던 점은 일단 연주 자체야 뭐 좋은데 제가 이제는 좀 PC를 잘 안 하고 모바일로 많이 해서 그런지 제가 좀 생각했던 그런, 이거는 또, 우와, 이거는 전혀 생각도 못했는데 이거 뭐야, 마우스패드인가? 마우스패드겠지? 근데 마우스패드 보통 이렇게 놓지 않나? <laughs> 이렇게 놓나? 근데 저한테는 사실 의미는 없어요. 왜냐면 저는 마우스를 쓰지 않기 때문이죠. 데스크패드 용도로 써야겠다. 이거는 전혀 생각지도 못했다. 얘 괜찮다. 자, 이렇게 있고, 아무튼 좀 아쉬움이 있었다. 그리고 이제 영상에 이제 예전에 이제 오프닝 시네마틱 영상이나 그 다음에 이제 챔피언십 할 때 영상 뭐 이런 거 보여줬던 것 같은데, 그러니까 그것도 좋았어요. 그거 좋은데 이제 제가 아쉬운 거는 이제 그 영상은 아예 음소거를 해버리고 그다음 오케스트라 음악만 들려주는데, 제 생각에는 그 영상상에서 효과음은 남기고 그 배경음악만 오케스트라로, 아니면은 그 효과음 자체도 오케스트라로 만약에 구현을 했다면 저는 오늘 또 가지 않았을까. 두 번 갈 필요는 없다라는 게 저의 소감이었습니다. 아무튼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런 시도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예전에 파이널 판타지 영상, 아니 오케스트라보다는 훨씬 좋았다고 느끼고 아쉬움은 있지만 뭐 차차 앞으로 차차 나아질 거라고 생각은 좀 합니다. PC 요새 잘 안 하는데 얘 때문에 한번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그리고 가장 놀랐던 거는 사실 저는 이제 요새 극장도 일종의 거리두기 하는데 이건 거리두기를 안 해서 신기했어. 그리고 되게 많은 사람들이 왔다. 이거 제가 알기로는 그 오늘 어제 오늘 다 매진으로 알고 있거든요. 진짜 와, 그렇게 사람을 한 공간에서 많이 본 거는 대코로나 이후에 처음이었습니다. 그래서 별일 없기를 바랄 뿐인데 모르겠네요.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진짜 주말에 <laughs> 자꾸 비가 와서 어쩔 수 없이 사냥을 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이 참 재밌습니다. 그래서 누군가가 생각나네요. 이렇게 비가 오는데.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좋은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. 기타를 쳐야 되는데 기타 영상을 언제 찍을지 모르겠습니다.